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어 운동 중 하나인 애니멀 플로우를 해보겠습니다. 애니멀 플로우는 움직임에 포커스를 둔 동작으로 이루어지며 이름처럼 동물들의 다양한 움직임을 따라 만들어내는 운동입니다. 각 운동은 30초씩 반복하며 본 운동 전 warm-up 2분을 먼저 해줍니다. 첫 번째 자세인 Beast X Lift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을 3cm 정도 떼주고 손발을 대각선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몸이 많이 움직이면 안되고 엉덩이가 높아지지 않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는 Crab X Lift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몸이 대문자 M의 형태가 나오도록 유지해줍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며 손과 발을 대각선으로 살짝만 들어줍니다. Beast X Lift와 마찬가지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언더스위치입니다. Beast X Lift로 대각선 손발을 떼주며 5대5로 지탱해주고 서서히 돌아서 crab 자세를 만듭니다. Crab에서 대각선 손발을 떼고 축이 되는 발은 까치발을 들며 돌아서 다시 beast 자세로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front kick through입니다. Beast에서 loaded beast 자세를 만들고 오른손 옆에 오른발, 왼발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손은 귀 옆으로 가져갑니다. 반대로 왼손 옆에 왼발, 그리고 오른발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지면에 닿아 있는 다리는 바깥쪽으로 벌리며 단단하게 버텨줍니다.